지하 감옥으로 가는 길은
아, 아, 어, 저게 뭐지? 만타가오리야. 아, 저기 봐, 보물선이야. 아. 아,
무슨 소리지?
이게 무슨 소리야?
이게 무슨 소리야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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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!
아, 아,
모노돈 괜찮아?
모노돈 괜찮아?
위에서 누가 뿔을 잡아당겼어.
아이, 설마 여기 있는 거 들킨 건 아니겠지?
나 너무 무서워.
아, 일단 모노돈 뿔부터 빼내자. 모모, 여기야.
거기 너 뭐야? 거기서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?
아, 아, 그게 아, 여기 구멍이라서 정비하는 중이었어요.
너 여기서 뭐하냐?
아,
아, 수리 중이었대.
니들 전부 다 왜 여기 와 있어? 잠수함 작업하라니까! 하, 너 혼 좀 나볼래?
아,
이것들이 진짜 일도 안 하고 지멋대로 돌아다녀?
야, 너 일로 와봐.
아예.
아, 네.
빠오, 빨리 나가서 다 때려잡자니깐.
아직은 나가면 안 돼.
음, 음.
응, 모모가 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.
왠지 군대가 더 많아진 것 같아. 모모, 어떡해.
아무래도 무슨 일이 생겼나 봐. 일단 자리를 옮기자. 조심히 한 번에 해야 돼.
이런!
지금이야, 당겨!
이렇게 중요한 작전에 내가 빠지다니 말도 안 돼. 아, 뿔이 없었으면 좋겠어.
모노돈 뿔은 소중한 거야.
가자.
지하 감옥으로 가는 길은 딱 두 가지야. 하나는 로조의 방 뒤에 있는 계단으로 지하 감옥을 가는 방법인데 아마 지금은 아귀가 계단을 지키고 있을 거야. 또 다른 하나는 로조 의자 앞에 있는 바닥 문인데 이 문을 열 수 있는 버튼은 오직 로조만이 누를 수 있어.
로조의 방을 무조건 통과해야 하는데 이 방법으로는 둘 다 어렵겠어.
뭔가 다른 방법이 있을 거야. 우선 돌아가자. 어.
어라, 뭐지?
지금 난 내 뿔이 너무 싫어.
무슨 소리지? 어디지?
빠오랑 뽀뚜랑 왜 이렇게 안 오지?
<laughs> 이 녀석들 여기 있었네.
어?
보물지도도 빠오가 가지고 있단 말이야.
벨루가.
<laughs> 보물지도가 따로 있단 말이지.
이제 풀어줘.
자, 나는 너희 편이니까 너희들만 이렇게 풀어준 거야. 내게 보물지도를 주면 내가 보물 있는 데까지 안내해줄게. 뭐야 이건?
보물들은 여기 이 배 가장 아래 칸에 묻혀 있어.
드디어 보물이 있는 곳을 알아냈어.
단 조건이 있어.
어? 아이, 조건이 뭔데?
우리와 함께 온 흰 동가리 모모를 찾아줘.
야? 그, 그 녀석이라면 잠수함 공사장에 있다.
어? 모모다.